안녕하세요, 탐구생활입니다. 자, 싼타페 티엠 아주 명차입니다. 싼타페 티엠에 린드메이드 루프박스 high top 올려드렸습니다. 쭉 보시고요. 컬러는 그레이 색상인데 아주 예쁩니다. 펄이 들어간 그레이 색상. Wind guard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차 천장에 완전히 밀착된 이 고무바킹이 있어서 풍절음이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키를 열고 올리시면 됩니다. 자, 천장이 에프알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고요. 바닥은 이렇게 평평함이 완전히 남다릅니다. 앞에 짐 쏠림 방지 지지대도 있고요. 이 바닥이 평평하기 때문에 그만큼 짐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. 팔백 리터짜리 high top 모델인데 어, 차량의 이 바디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이 뒷모습 한번 보여줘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자, 요즘 루프 박스를 너무 많이 달다 보니까 조금 상세하게 리뷰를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린드메이드 루프 박스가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여기는 린드메이드 용인 차박팩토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